오늘도 여기는 15도. 어제보다 여기 긴팔 껴입고 좀 왔는데도 춥네요. 아까 이 자전거 길로 제가 걸어 다녀가지고 <laughs> 비 오니까 정신이 없어서. 오렌지 주스 이렇게 만드는 거. 방금 사과 하나 사고 나왔는데 캐셔분 이렇게 하면 아직까지는 여기서 보내는 일상보다 재미가 있어요. 약간 좀 무섭기도 하지. 근데 뭔가 그 국립도서관까지 도보로 30분 만에 가는 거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냥 툭턱에 나와서 자세를 좀. 여기는 잔다르크 광장이래요. 카페도 잔다르크가 있고요. 아무래도 입구가 이쪽인 것 같습니다. 열람실 책 빌리는 건 2시부터인데 앉아있는 건 오전부터 할 수 있다고 챗GPT가 그래가지고 일단은 들어가보고 안 되면 영화관 가보고. 아, 월요일마다 드디어 아이패드로 책을 읽을 수 있게 됐습니다. 비밀번호 찾았어요. 한국 영화도 있어. 이거는 네, 벌써 여기서 프랑스 필기체 연습을 하고 싶어가지고 노트를 사러 서점에 가고 있습니다. 프랑스 필기체가 진짜 어렵거든요. 이거 못 읽어요, 못 읽어. 쓰는 것도 어려운데 너무 예뻐가지고 해보고 싶어서 저기 가보겠습니다. 귀여워. 비밀의 정원. 해주시면 너무 좋겠다. 행복해지.
걸 잊지 마세요. 나는 나를 믿습니다. Le seul moyen de sortir de situation confuse, 뭔가 그 부정적인 상황에 부정적으로 대응하는 건 부적을 낳는다. 뭐 그런 말인 것 같습니다. La solitude, la pire solitude, c'est de ne pas être 가장 안 좋은 고독함은 스스로로 있을 때 편안하지 않는 거다. 물리적으로 느껴지는 외로움과 고독감과 그 스스로 외롭다고 느끼는 감정적인 고독을 구별해야 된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프랑스 사람들도 이런 고민을 하긴 하나 봐요. 자기 이게 제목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적혀져 있는 게 아니라 여기서부터 이렇게 올라가가지고 헷갈리는 것 같아요. 진짜 보세요. 한국 책 번역한 걸로 왔는데 제목이 이렇게 돼 있는데 프랑스 책들
Lui, c'est Yori. Entre les ça va. Allez. Attends, je prends un deuxième. Allez, viens. Viens. Attends, je prends un deuxième. C'est bon pour ça? Non. Moi, je sais que je prends un plusieurs. Tu sais, t'es pas obligé de choisir les filles, il y a plein de
Marie
Nouveau livre.
진짜 기체. Le sud-coréen Lee Sedol, considéré comme le meilleur. 재밌는 책. 브르통이라는 성을 가진 사람들은 왜 이래? 고양이처럼 행동하고 생각하기. 내 고양이 잘 웃습니다. 아니, 오후를 서점에서 책 구경하다가 다 썼어요. 필기체 사려고 했던 거는 애기책으로 된 거는 예전에 이북으로 준비를 해뒀던 게 있어서 그냥 소설책 뭐 있나 이렇게 <laughs> 보다가 이렇게 호로록 해가지고 아, 사면 안 된다고 계속 생각을 했지만 다리도 신기하게 생겼네. 이건 처음인데 셀프 계산 도전입니다.
Retirez tous les articles du plateau. Pour les articles sans code barre, appuyez sur le bouton.